예, 사랑하는 동대문성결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동대문성결교회 말씀묵상 인사이트 말하새 여든 번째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고 있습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clears throat> 이제 시월 막바지에 이르고 있죠. 예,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요, 어, 시월 이십팔일 화요일자 말씀 같이 또, 어, 묵상 인사이트 나눠보도록 할게요. 본문은 스가랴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스가랴서 일, 어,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이에요. 어, 여기 일 절에 그리고 사 절에 보면 그날에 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날에. 그날은 무슨 날일까요? 오늘 이제, 어, 스가랴를 쭉 읽다 보면 아마 아, 아실 텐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는 날, 그날을 이제 의미하는 거죠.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그날에 여호와께서 하실 일들에 대해서 회복시키며 하실 일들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일 절부터 쭉 이야기하면서 백성과 예루살렘의 죄를 씻고 내가 회복시키겠다, 이렇게 이제, 아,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어, 말씀하시는 장면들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본문 중에서 조금, 음, 좀, 어, 집중해서 봤던 부분이 있는데요. 그게 어디냐면 구 절 말씀이에요. 구 절. 제가 구 절 한번 읽어볼게요. 삼분의 일을 내가 불 속에 던져 넣어 은을 재련하는 것처럼 그들을 단련할 것이다. 금을 시험하는 것처럼 그들을 시험할 것이다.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면 내가 그들에게 대답할 것이다. 나는 그들에게 너희는 내 백성들이다 라고 말할 것이고 그들은 여호와는 우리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할 것이다 라는 장면이 나와요. 이 장면에서 이제 그 팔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이다 그러면서 온 땅의 삼분의 이는 멸망할 것이고 삼분의 일이 남을 것인데 그 남은 삼분의 일에 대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바로 구 절 말씀이에요. 근데 구 절 말씀에 보면, 아, 불에, 불 속에 던져 넣어서 은처럼 재련하고 또 금처럼 시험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은 그리고 금을 재련할 때 불 속에 던져 넣죠. 불 속에 던져 넣는 이유가 뭘까요? 불순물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남은 백성들에게, 아, 불 속에 던져 넣어서 은처럼 금처럼 재련하겠다라고 하시는 말씀은 순수하게 만들겠다라는 여호와 하나님의 의도, 계획이 여기에 이제 들어가 있는 거죠. 그들의 불, 그들을 불 속에 집어넣어서 왜 순수하게 만드실까요?
어, 그들에게 있, 있는 그 죄의 모습들이 여전히 남아있다면 하나님과 교제하거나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잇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 남은 삼분의 일의 백성에 대해서 은과 같이 그리고 금과 같이 재련해서 내가 그들과 함께 하겠다라는 그 의도가 오늘 본문에 담겨 있죠. 그 말씀에 보면 이제 그렇게 나와요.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면 내가 그들에게 대답할 것이고 나는 그들에게 너희는 내 백성들이다 라고 말할 것이고 그들은 여호와는 우리 하나님이다 라고 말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과 금, 거기에 남아있던 불순물들을 재련해서 순수하게 만들고 백성들은 아, 여호와 하나님은 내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라는 고백을 듣고 싶은 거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은 내 백성이야 라고 하는 그 인정을 해주시겠다는 말씀이 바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는 이제 많은 죄에 노출될 때가 있잖아요. 그리고 그 죄에 또, 음, 의도치 않게 또 의도해서 또 지을 때도 있고요. 죄를 지을 때도 있고요. 그런데 그때마다, 어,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죄를 회개해 주시고 용서, 우리의 회개를 받으시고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때문인 것이죠. 그게 마치 이제 은처럼 금처럼 우리의 불순물들을 제거하는 어떤 행위와도 비슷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묵상 한번 해보시면서요. 내게 남아있는 불순물 같은 죄의 모습들이 무엇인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만약에 그런 요소들이, 그 불순물 같은 그런 모습들이 있다면 오늘 묵-, 묵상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다시 정금과 같이, 정은과 같이 정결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는 여러분의 신앙이 되기를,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말씀 묵상으로 새롭게 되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또 찾아뵐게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